Hi, 私 기기. 길었던 발렌타인 이벤트가 끝이 나고 오늘부터 바로 화이트데이 이벤트가 시작을 하겠는데요. 그와 함께 오늘 화이트데이 방송까지 있었는데 과연 화이트데이 신규 서번트는 누구일지, 방송에선 어떤 내용이 공개가 됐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방송 전 이미 이벤트의 타이틀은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타이틀은 그의 이름은 단테, 호텔 디노브와 컨시어지란 이름인데요. 그래서 타이틀에 나와 있듯이 이번 화이트데이 신규 서번트는 단테가 되겠고, 이 단테가 쓴 신곡이란 작품이 주장 프롤로그 영상에 등장을 해서 사실상 이번 화이트데이도 이후 나올 주장 4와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얘기가 돌고 있었는데요. 아무튼 바로 게임 최신 정보를 보도록 하자면 오늘 3월 5일부터 단테 이벤트와 함께 CBC 2025 캠페인도 같이 개최가 되겠는데, 굳이 두 캠페인과 이벤트를 나눌 필요가 있나 싶지만 CBC 캠페인은 후유키시 클리어로, 그리고 이벤트는 주장 3을 클리어해야 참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 둔 것 같습니다. 먼저 그중 CBC 캠페인부터 보도록 하자면, 첫 번째로 CBC 캠페인은 접속 시 티켓을 한 장 받을 수 있고, 이 티켓으로 9개의 화이트데이 예장 중 하나를 선택해서 교환받을 수 있는데요. 화이트데이 예장은 일반 예장과 다르게 획득 시 보이스가 나오는 특별한 예장으로 바로 올해 화이트데이 예장이 공개가 됐습니다. 방송에서 공개된 건 이렇게 5개의 예장에 나머지 예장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번 화이트데이 예장 중 특별히 눈에 띄는 성능의 예장은 없어서 그냥 생긴 게 마음에 드는 예장을 선택해서 받으시면 되겠고, 그 밖에 마이룸에서 원하는 서번트나 마스터 등을 세워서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것과 작년 화이트데이 서번트였던 샤를마뉴의 영희, 그리고 작년 예장을 못 받으신 분들은 영희 봉제와 레어프리즘 상점에서 교환하실 수 있는 걸 끝으로 CBC 캠페인 내용은 끝이 나겠고요. 바로 올해 화이트데이 이벤트 내용을 보도록 하자면, 화이트데이 이벤트는 발렌타인에 비해 굉장히 가벼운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뭐 포인트나 미션제 그런 거 없이 오직 스토리와 파밍만 있는 굉장히 심플한 이벤트가 되겠으며, 바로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올해 화이트데이 서번트를 보도록 하자면,
苦しい苦しい苦しい。我が暗黒よ、今この世にあふれん。さあ、この門をくぐるなら希望を捨てよ。汝地獄よ。
정말 타이틀 그대로 단테 알리기리에가 신규 5성 서번트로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클래스가 프리텐더인 걸 보니 또 단테 아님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단테는 오랜만에 해금 서번트로 등장을 해서 나중에 언젠가 5성 배포를 또 하게 된다면 이 단테도 배포로 받을 가능성도 있겠고요. 이렇게가 이번 단테 픽업에 이 픽업에 2조가 껴있어서 그런지 이벤트와 함께 2조가 강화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2조는 3스킬의 강화를 받아 1턴짜리 아츠 성능업과 스타를 획득하는 그냥 그런 강화를 받았고, 이 단테 픽업 말고도 화이트데이는 모든 상시 해금 남성 서번트도 픽업을 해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가 이번 방송에서 공개된 12C 캠페인 내용과 간단한 이벤트 소개가 되겠고요. 끝으로 X 리포스트 캠페인으로 성정석 14개를 배포하고 방송은 종료가 됐는데, 오늘은 생각보다 방송에 별 내용이 없기 때문에 신규 5성 서번트인 단테 재림 일러스트와 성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림 일러스트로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2차는 사전에 공개된 단테의 모습에 1차는 뭔가 디스토피아 세계관을 탐험하는 단테의 모습 같은데요. 단테의 신곡이 천국과 지옥의 얘기라고 하는데 저곳이 그럼 지옥인 걸까요? 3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로 3차부터 단테의 모습이 악마처럼 변하는데 머리에는 월계관이 있는 걸 보면 약간 타락한 천사처럼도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종은 하늘로 승천하는 듯한 단테의 모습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를 깐 3차, 최종보다는 2차가 좀 더 취향인 것 같습니다. 뭐 잘생기긴 했네. 아무튼 바로 단테의 성능도 보도록 하자면, 단테는 5성 프리텐더로 등장을 했습니다. 공격력은 11,332로 5성 프리텐더가 몇 없긴 하지만 그중 가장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구는 아츠보구로 뭔가 길게 쓰여있죠. 단테는 일단 보구보다 먼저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테 1스킬은 자신에게 3턴짜리 퀵과 아츠, 버스터 성능업 상태를 부여하고 1회 3턴짜리 근성 상태도 부여하는 스킬에 수치는 command 성능업 모두 20%로 그리 높은 수치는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2스킬인데 이 스킬은 먼저 스타를 획득하고 필드를 천국 또는 지옥 상태로 바꿀 수 있는데, 보시면 이 2스킬을 사용하면 선택창이 나오고 그 중에서 천국 또는 지옥을 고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필드를 고르면 단테는 필드가 천국일 때 아군 전체에게 3턴짜리 아처 성능과 크리티컬 위력업, 또 매턴 HP 회복 상태를 부여하겠고, 지옥일 경우에는 아군 전체에게 3턴짜리 버스터 성능과 보급 위력업, 또 자신에게 매턴 MP 획득 상태를 부여하는 스킬로 수치는 천국일 때 아처 성능업 20%, 크리티컬 위력업 50%가 되겠고, 지옥일 때 버스터 성능업 20%, 보급 위력업 30%, 매턴 획득하는 NP 10%가 되겠고요. 다시 보구로 넘어와서 단테는 보구 전 필드가 천국일 때 자신에게 1턴짜리 천특공 상태를, 필드가 지옥일 때는 자신에게 1턴짜리 지특공 상태를 부여해서 적의 특성에 따라 이 스킬로 천국과 지옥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자신의 보급 위력을 3턴간 올리는 효과와 적 전체에게 강력한 공격을 하고 보구 후 5턴짜리 저주, 또 차지를 줄이는 효과도 있겠으며 수치는 특공 50%, 보급 위력업 20%로 보급 위력업은 3턴간 중첩 시 무려 60%라는 높은 수치를 보여주겠습니다. 단테의 마지막 3스킬도 사실 심상치 않은데 자신에게 50차지와 죄의 각인이라는 디버프를 7개 부여하겠는데요. 이 죄의 각인은 특수한 약체 내성 다운 상태에 약체 해제 등으로 해제가 불가능하겠으며 추가로 자신에게 죄의 각인 상태가 부여되어 있을 때 공격 시 대상의 강화 상태를 1개 해제하고 해제 성공 시 죄의 각인 상태를 1개 해제하며 자신의 공격력을 3턴간 올리는 상태를 부여하겠고 또 근성 발동 시에도 죄의 각인 상태를 1개 해제하며 마찬가지로 자신의 공격력을 3턴간 올리는 상태도 부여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자신에게 죄의 각인을 7개 부여하고 공격 시 적의 버프를 해제할 수 있고 해제 성공 시 자신의 죄의 각인을 없애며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또 근성 발동 시에도 죄의 각인을 없애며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스킬이겠는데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적의 강화 상태 해제에 성공해야만 이 죄의 각인을 없애며 공격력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에서는 아무런 효과가 없겠습니다. 수치는 차지 50%와 공격력 up 10%에 끝으로 클래스 스킬은 자신의 아츠 성능을 5.2% 올려주는 진지작성 디플플이 있어서 소소하게나마 주회에 도움이 되겠고요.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화이트데이 신규 서번트인 단테 알리기리에의 재림 일러스트와 자세한 성능이 되겠으며 저는 또 단테의 주회 성능 영상으로도 찾아오도록 하겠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